일일 합격노트 오늘 공부한 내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전부 다. 그래서 이걸 지금 다 풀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공부할 방향을 잡는다는 의미지 지금 뭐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또 삼, 사월부터 같은 진, 같은 내용 가지고 강의를 하잖아요. 조금씩 강의 내용은 다르겠지만 어쨌든 했던 내용을 또 계속 하니까 일, 이월, 삼, 사월, 오, 유월, 칠, 팔월, 구, 시월 다섯 번이나 계속 진도가 나갑니다. 대학교에서는 이걸 한 학기 동안 하는 걸 우리는 두 달 만에 끝내니까요. 당연히 좀 처음 들으면 빠르다는 느낌이 들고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도 참아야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자, 일 번 문제인데 결격사유가 무슨 결격사유라고 했어요? 취직하거나 개업할 수 없는 결격사유라고 했죠? 자격증 따도 취직도 안 되고 개업도 안 돼요. 여기에 해당되면 자격증은 딸 수 있어요. 벌금 받아도 자격증 딸 수 있죠? 자, 벌금 얼마라고 했어요? 공인중개사법 위반해가지고 벌금 얼마? 삼백만 원. 암기 프린터, 암기 프린터만 알아도 칠십 퍼센트는 칠십 점은 받을 수 있다고 했죠? 암기 프린터 삼십일 번에 동그라미 십일 번에 있네요. 삼십일 번에 십일 번. 찾았습니까? 십일 번 삼백만 원 밑줄 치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번이, 그래서 일 번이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삼백만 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금을 받아야 될 결격사유고요. 그 다음에 교도소에서 출소하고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자격 취소되고 삼 년입니다. 암기 프린터 사십육 번에 삼 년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사유 발생 당시 사원 또는 임원이었던 자는 그 업무정지 기간 동안 결격사유고요. 그 다음에 자격정지 기간 중에 있는 자, 업무정지 기간 중에 있는 자 결격사유라고 했습니다. 일 번에 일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틀린 것입니다. 등록 신청을 받은 등록관청은 종별에 따라 구분하여 등록을 하고 등록 신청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칠 일 이내에 암기 프린터 삼십구 번에 칠 일 또는 암기 프린터 이 번에 맨 밑에도 칠 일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등록증은 사무소를 두르는 지역을 관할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교부한다. 등록관청이죠. 이게 시장, 군수, 구청장이. 뿌린 자가 거두리라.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처음에 등록해준 사람이 등록 취소도 합니다. 등록증 반납도 등록관청이 합니다. 이걸 등록관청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삼 번이 기출문제인데 이거 많이 틀렸어요. 삼 번 기출문제.
지금 뭐예요? 자격증은 시도지사가 맞는데 등록증은 등록관청이 교부 재교부 한다 했잖아요. 뿌린 자가. 등록관청이 줬기 때문에 재교부도 누가 한다고요? 등록관청, 등록증은 자격증은 시도지사 맞죠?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삼 번입니다. 자격증은 시도지사 맞는데 등록증은 등록관청이라고요. 뿌린 자가 거두리라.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등록 통지를 받고 등록증 교부 전 중개업무를 해도 무등록 중개업자로 처벌받는 것은 아니다. 개업 공인중개사의 용어정의가 등록한 자라고 돼 있잖아요. 등록을 한 자. 등록되고 나서, 등록되고 나서 등록 통지서 가지고 가서 보증 설정하고 등록증 받아가지고 업무 개시하거든요. 보증 설정 안 하고 중개업을 했다 하더라도 등록 통지를 받았다면 등록 통지서에 보면 등록번호가 나와 있어요. 무등록 아니라고요. 이미 등록됐기 때문에. 단 보증 설정을 안 하고 하면 등록이 취소될 수 있고요. 인장등록 안 하고 중개업을 했다면 업무정지 처분은 받을지언정 무등록 중개업자는 아니라고요. 무등록 중개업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여러분들이 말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어. 태어나서 그냥 일 년은 옹알이를 하다가 말을 하잖아요. 근데 애 보니까 엄마라는 건 안 가르쳐줘도 울면서는 엄마 막 이렇게 하면서 울더라고. 애가 일 년 되기 전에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갓난애기 말 배우듯이 그냥 계속 반복해야 된다고요. 힘들지만 달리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쉽게 암기할 수 있습니까? 자꾸 그런 요령을 말씀해 달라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중 등록하면 등록을 취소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이중 등록하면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오십삼 번 맨 밑에 오십삼 번 한번 펴보세요. 아까 밑줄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오십삼 번 맨 밑에 박스 밑에 동그라미 일 번에 절대적 취소라고 돼 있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절대적 취소, 필요적 취소, 필치, 절치 반드시 취소해야 된다. 기속 취소 다 같은 말이에요. 오십삼 번 찾았습니까? 맨 밑에 동그라미 일 번 암기 프린터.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등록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본금 이억이 아니고 자본금 얼마라고 했어요? 자본금. 암기 프린터 삼 번. 어? 오천만 원. 기출문제 이렇게 나왔다고요? 오천만 원 이상. 요 이억은 뭡니까? 자본금이 아니고 보증설정금액 이억 이상이에요.
암기 프린트 삼 번에 동그라미 일 번. 암기 프린트에 웬만한 거 다 나오죠, 지금? 두 장밖에 안 되는데 문제, 기출문제는 거의 칠십 퍼센트는 풀 수 있다고요. 자, 이 번은 중개업만이 아니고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에 여섯 가지 할 수 있죠. 중개업만이 아니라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에 있는 주택, 상가 분양대행이라든지 도배 이사업체 소개라든지 경공매 매수 신청 대리 같은 거 여섯 가지는 해도 된다고요. 그래서 중개업만 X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대표자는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되나? 공인중개사이어야 합니다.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여야 되고요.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된다. 암기 프린터 삼 번. 삼 번에 몇 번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삼 번에 동그라미 삼 번에 있죠? 대표자는 제가 중개사라고 적어놨잖아요. 글자를 말을 줄이기 위해서. 이게 암기 프린트 두 장에다가 책 한 권을 넣기 때문에 말을 줄여놔가지고 혼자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기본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재를 한번 찾아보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 또 법조문 아까 법제처 국가법령정보 어플 다운받으라고 했죠. 자꾸 찾아보셔야 돼요. 대표자 임원 반수가 교육, 반수가 아, 실무교육 받으면 되는 게 아니라 실무교육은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는다 했죠. 동그라미 사 번 암기 프린트 삼 번에 동그라미 사 번 모든 임원이 다 받아야 된다. 자, 오 번이 정답이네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야 합니다. 무허가 건축물, 가설 건축물 안 된다고 했죠? 사용권을 확보하면 됩니다. 꼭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것만은 아니다. 물론 자기 건물에다 개업해도 되죠. 소유권을 확보해야 된다고 하면 건물주 아니면 개업 못 하잖아요. 사용권을 확보하면 됩니다. 중개사무소 면적 제한은 없다고 했죠? 면적 제한은 없습니다. 답 오 번입니다. 자, 다음은 사 번입니다. 개업공개사 등의 결격사유. 이 말은 개업공개사 등이란 암기 프린트 삼십일 번에 맨 밑에 있는데요. 개공, 소공, 법인의 임원 또는 사원 전부 다 합해서 개업공개사 등이라고 합니다. 보조원도 다 포함해서. 즉 한마디로 말하면 이 결격사유에 해당되면 취직도 안 되고 개업도 안 되는 사유입니다. 단 자격증은 원칙적으로 딸 수 있습니다. 옳은 것 했네요. 옳은 것. 기역, 가석방 되면 가석방 된 날로부터 아니라 남은 잔여 형기, 즉 가석방 기간 경과 후 삼 년이죠. 징역 삼 년 선고받아가지고 일 년 만에 가석방 됐으면 남은 잔여 형기 이 년 더하기 삼 년 지나야 된다고요. 그래서 틀렸고요. 기출문제 패턴이 대표적인 게 거의 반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박스형 문제. 이게 최근에 트렌드입니다. 기출문제 트렌드 박스형 문제.
일반 사면 받은 자는 개업공개사 될 수 없다 했는데 일반 사면 받은 자, 형의 선고를 받고 일반 사면 받은 자는 개업공개사가 될 수 없다가 아니라 일반 사면은 즉시 될 수 있고 특별 사면은 삼 년 지나야 된다 했죠? 니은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행면제 받으면 삼 년 경과되어야 합니다. 집행면제, 특별사면, 법률 변경, 형의 시효 완성 다 삼 년 지나야 됩니다. 맞습니다. 디귿, 리을. 다른 법률 위반이 아니고 벌금은 무슨 법 위반이라고 했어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이상 벌금 받은 경우만 결격사유다. 삼 년간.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중개사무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사무소에 대해서 틀린 거. 개업공개사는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사무소 둬야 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광진구에서 중개업하려면 광진구에 등록해야 됩니다. 강남구에 등록해놓고 사무소는 광진구에 두면 안 된다고요. 사무소 있는데 있는 시군구에 등록해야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부산 해운대 가서 차리려면 해운대 구청장한테 등록해야 된다고. 주소는 서울에 있어도 주소지가 아니라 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한테 등록해야 됩니다. 등록하는 데다가 사무소 둬야 된다고요? 자, 공동으로 설치할 수 있고요. 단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공동으로 안 된다 했죠. 공동사무소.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그 관할구역 외 지역에 분사무소를 둘 수 있는데 분사무소 아까 시도별로가 아니라 시군구별로 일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다. 제가 아까 스타벅스 이런 거는 수천 개 되는데 우리는 시군구별로 하나밖에 안 된다 했잖아요. 분사무소. 그래서 같은 시군구에 예를 들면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분사무소, 주된 사무소가 같이 있을 수는 없죠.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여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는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서 제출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사 번에 세 번째 까만 별표에 보면 분사무소 설치 신고, 분사무소 이전 신고, 분사무소 휴업 신고, 폐업 신고, 인장등록, 업무정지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다. 암기 프린트 사 번에 맨 밑에서 세 번째 까만 별표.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겸업, 옳은 것. 겸업에 대해서 모든 개업공개사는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 업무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법인은, 법인은 여섯 가지만 겸업할 수 있다고 했어요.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 개인은, 개인의 경우에는 특별히 겸업 제한이 없기 때문에 법인이 할 수 있는 여섯 가지도 할 수 있고 다른 업무도 할 수 있어요. 단 법인이 아닌 개인 중에서 부칙개공은 법인이 할 수 있는 경공매 매수 신청 대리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법인 차릴 필요가 없다고 했잖아요. 법인 하면 오히려 업무를 더 못한다고요. 컨설팅, 이거 일 번 모든 개업공, 모든 개업공개사는 개업공개사를 상대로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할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 번. 이 번 법인이 아닌 모, 시험에 모든 반드시 꼭뿐 하나여 이런 거 나오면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모, 근데 여기는 또 일 번 모든이라는 말이 있어도 오잖아요. 이 번은 모든 개업공개사는 법인인 개업공개사에 허용된 업무를 모두 영위할 수 있다. 뭐 때문에 틀렸어요? 경공매 매수 신청 대리는 부칙개공 안 된다고요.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에 맨 밑에 보면 적어놨죠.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에 동그라미 육 번에 적어놨잖아요. 가로 안에 부칙개공은 불가능이라고 적어놨죠. 자, 그 다음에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부동산 이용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 업무를 겸업해야 된다. 겸업은 할 수 있는 거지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중개업만 해도 되죠. 겸업할 수 있습니다. 도배 이사업체 운영, 어, 운영하는 건 안 되지만 소개하는 건 가능하다. 이사업을 겸업할 수 있다. 이사업은 안 되고 이사업체 소개, 용역 알선업은 되는데 용역업은 안 된다고요. 그래서 사 번 틀렸고 오 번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이십 호 미만으로 건설된 단독주택 분양대행업을 겸업할 수 없다. 개인은 법인이 할 수 있는 업무 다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개인 단 부칙개공은 경공매 매수 신청대리 안 된다고 했잖아요. 분양대행 가능합니다. 법인도 가능하고 개인도 가능합니다.
칠 번입니다. 사무소 이전입니다. 제가 아까 주민등록 옮기는 거하고 똑같이 사후에 신고한다고 했잖아요. 사후에. 따라서 이전한 때에는 사후에 십 일 이내에, 십 일 이내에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분사무소 이전 신고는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요게, 요게 기출문제 중에서 유일하게, 이때까지 기출문제 출제됐던 문제 중에서 유일하게 국토교통부령인지 대통령령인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유일한 문제였습니다. 이게. 그래서 시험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이게 나오면 그거는 아예 옳은 것을 고르세요, 틀린 것을 고르세요 해도 그건 답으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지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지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는 이 문제가 유일한 문제라고요. 이때까지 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 중에서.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게 이 조문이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는 건지 국토부령으로 정하고 있는 건지 다 모릅니다. 법률은 포괄적 내용을 규정하고 있고 대통령령은 세부적 내용을, 국토교통부령은 아주 세부적 내용을 규정하고 있죠. 모든 서식은 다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어쨌든 이때까지 기출문제 중에서 유일하게 대통령령이냐 국토부령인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유일한 문제였다고요. 요거 하나만. 사무소 이전 신고, 사전 신고 아닙니다. 사후 신고입니다. 사후 신고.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라고 했죠. 틀린 것, 인장등록 칠 밀리미터가 아니라, 아, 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칠 밀리미터, 사십이 아니라 삼십. 암기 프린트 삼십구 번에 몇 번에 있어요? 삼십구 번에 십삼 번. 삼십구 번에 십삼 번 있습니까? 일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 등록인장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분사무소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 등록할 수 있고요. 사 번 소속공인중개사의 경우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하면서 인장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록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칠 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된다. 암기 프린트 삼십구 번에 이 번에 칠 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된다는 말 있습니다. 자, 구 번에 게시해야 될 사항 등수사보자 답 일 번이네요. 실무교육 수료증은 게시할 필요 없고 등수사보자, 등수사보자, 등록증 원본, 중개보수효율표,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 소공이 있으면 소공 자격증 원본도 게시해야 됩니다. 소공 자격증 게시 안 하면 개공 사장이 처벌받습니다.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저도 직원으로 취직해봤는데 자격증 개시하려고 하니까 사장님이 하지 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등록관청에 민원 넣었어요. 지금 소속관계사 자격증 개시 안 하고 하고 있는데요. 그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받고 저는 바로 잘렸어요. 사장님이 처벌받습니다. 안 하면. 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사무소 명칭 옳은 것은 했는데, 옳은 것은 시험 볼 때 옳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X 해놓고 보는 게 좋겠죠. 법률 공인중개, 공인중개 법률사무소 안 되고 뭐라고 했어요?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써야 됩니다. 무자격 개업공개사는 유사명칭 사용하면 안 됩니다. 유사명칭 사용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 다음에 오 개 광고물에 성명을 거짓으로 표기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성명, 소연 등, 소면, 종가형, 총사방, 개개, 입주관. 암기 프린트 이십오 번에 필요적기사항 맨 밑에 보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분사무소에 오 개 광고물을 설치하는 경우 분사무소 신고 확인서에 기재된 책임자 성명을 그 광고물에 표기해야 된다. 예, 법인 대표자가 아니라 책임자입니다. 분사무소에서 광고하는 경우에는. 간판 철거 명령을 했음에도 철거 안 한 경우 민사집행법이 아니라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한다고 했습니다. 행정대집행법. 자, 그 다음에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기본 모니터링은 분기별로 하는 게 기본 모니터링이고요. 수시 모니터링은 수시로 필요할 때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본 모니터링의 경우 매년 십이월 말까지 다음 연도 모니터링 기본 계획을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 모니터링은 매 분기가 끝난 후 십오 일이 아니라 삼십 일, 삼십 일은 암기 프린트 삼십오 번에 동그라미 십이 번에 있죠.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이내. 삼십 일 이내 국토부 장관에게 기본 모니터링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제출받은 국토부 장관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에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되죠. 조사 및 조치 요구를 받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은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완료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 십 일 이내, 십 일 이내, 십 일은 암기 프린트 사십 번에 동그라미 칠 번에 있네요. 칠 번. 동그라미 칠 번에 있죠. 사십 번에 십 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모니터링 기관은 수시 모니터링을 실시하기 전에 국토부 장관에게 모니터링의 기간, 내용, 방법 등을 포함한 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 모니터링을 완료한 날부터 수시 모니터링은 십오 일, 기본 모니터링은 삼십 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결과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집행유예의 경우 유예기간 플러스 이 년간 결격사유고요. 보조원, 개공 플러스 소공을 합한 숫자의 오 배수를 초과해서 고용하면 안 되고요. 보조원이라는 사실을 미리 고지해야 되고요. 사 번 보조원 수를 초과해서 고용한 경우 절대적 취소입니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취소해야 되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오 번 개업공개사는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중개의뢰인에게 임대인이 납부하지 아니한 국세 지방세 열람을 신청할 수 있다는 사항을 설명해야 된다. 네, 암기 프린터 이제 다음 주에 할 텐데 확인 설명 육 번 동그라미 육 번에 보니까 십 번에 있네요. 십 번 확정일자 받은 날, 뭐 세금 체납 사실 이런 걸 확인 설명해야 됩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의 경우 주택만 해당됩니다. 토지 상관에 해당 안 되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